안녕하세요, 모스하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3 0살 마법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며 살고 있는 여러분들의 진정한 모스하다0 8 2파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런 영상으로 준비해온 이유는 제가 전에 저희 방 팬분이 성적을 올려오면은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 친구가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성적을 1등급, 2등급으로 올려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소원이 뭐냐고 물어보니까, 082파 ASMR을 보고 싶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 내기를 한 지가 시간이 벌써 한 달이 지나갔는데, 그 친구한테 너무 미안하고, 어, 이렇게 늦게까지 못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변명 여지 없이 제 잘못이고요. 지금이라도 이렇게 ASMR을 한다는 점 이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딱히 ASMR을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뭘막 특별하게, 목소리가 좋거나, 어, 발음이 좋거나, 억양이 좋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는 고퀄리티의 ASMR 영상이 되진 않을 거고요. 그냥 이렇게 서로 눈 마주치면서 조곤조곤 말이나 하는 형식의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대충 제가 오늘 어떤 일들이 있었고 저에 대한 그냥 혼자 떠드는 영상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문 긁는 소리, 슬라임을 만지는 소리, 비누를 자르는 소리, 빗소리, 좋은 목소리의 영상 등을 생각하시고 오셨다면은 나가세요. 딱히 ASMR을 해본 적도 없고 또 즐겨보는 스타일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대충 제가 찾아보니까 ASMR이 마음을 안정시켜주는 소리의 영상들을 ASMR이라고 칭하고 또 이런 식으로 떠드는 영상에 ASMR도 존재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신나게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캐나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이 캐나다예요. 캐나다는 지금 일요일인데 원래 같았으면 은 오늘 아침에 제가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 편도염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을 못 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이 너무 아팠고 <laughs> 시청자들하고 의 약속을 못 지킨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슬펐지만은 아팠는 걸 어째? 음, 그리고 나서 아침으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매번 물어보더라고요. 형은 캐나다에 사니까 뭐 먹어. 어. 캐나다 사람들은 아침에 뭐 먹고 점심에 뭐 먹고 저녁에 뭐 먹고 간식으로 뭐 먹고 일어나서 뭐 먹고 등등 어, 이런 거를 항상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사람 사는 거다 똑같습니다 밥 먹어요 밥밥 밥 먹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옛날부터 그랬지만은 좀 식욕이 많이 없는 스타일이에요 맛있는 거 아니면은 그래서 오늘 아침에 목이 좀 아파가지고 늦게 잤다가 일어나서 배가 고파서 부엌으로 가니까 남은 미역국이 있더라고요. 저는 미역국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먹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점심 시간 때까지 계속 누워서 아파하고 있다가 가 보니까 그대로 미역국이 남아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란을 하나 구워서 간장이랑 참기름이랑 그리고 남은 불닭 소스를 조금 넣어서 아어 간장계란밥 매운맛을 해먹었습니다 이왕 이렇게 ASMR이라는 걸 통해서 유튜브 시청자분들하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이왕 이렇게 된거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받는 질문들도 한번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파리파가 유튜브를 시작한 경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돈을 벌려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공파리파가 라이브 스트리밍을 시작한 이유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하셨는데 돈을 벌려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와 라이브 스트리밍에 대한 장점과 단점들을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제가 지금 이 업계에서 지금 한 2년에서 3년 정도 있었거든요. 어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장점은 돈이 됩니다. 단점은 돈이 될지 안 될지 미래가 불확실해서 불안에 미치겠어요 아 솔직히 돈 때문에 다들 하잖아 생방송에다가 유튜브에 ASMR 영상을 곧 올릴 거다라는 말을 하니까 영어를 해주는 거를 차라리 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하고 많이 말을 해주시더라고요 의견을 주셨고 근데 알다시피 제 영어 발음이 쌉 구렸어요 목소리까지는 어느 정도 커버칠 수 있는데 발음이 구린 걸 어떡해 so hey guys today i woke up in the morning and i decided to take a really big poop um, because i had a really spicy ramen yesterday right before i went to sleep and probably all of you guys are thinking why the fuck would you eat spicy shit right before you go to sleep well that's because i'm stupid well anyways I went to the washroom upstairs and my anus is about to pop in a matter of seconds. Um, if I had to describe the feeling, it was amazing. The feeling of my poop getting pushed out of my butt is the most beautiful thing in the world. And I hope anybody who suffers from BMB can overcome it and start to feel. the greatness of taking a morning poop i wish every single one of you guys take a nice poop every morning of your life 이렇게 영어로도 ASMR 한번 해 봤습니다. 지금 혼자 몇십 분 동안 대본 없이 떠들고 있는데 슬슬 아이디어가 떨어져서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목소리가 아닌 이번에는 많은 유튜버들이 했던 물건 ASMR로 한번 시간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으로 시작할 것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료수, 코카콜라, 광고 아닙니다. ASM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원래 이런 탄산 음료수 ASMR 할 때는 이렇게 톡 까고 음료수 꼴꼴꼴꼴, 하고, 받으면은 그 탄산이, 휘 하는 그 ASMR 듣고 싶잖아요. 근데 제가 목이 너무 말라서 이미 까서 조금 마셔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조금 특별하게 캔 두드리는 소리로 대체하겠습니다. 코카콜라 a s m r 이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는데요. 지금까지 0828 ASMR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아오지 않을게요. 아, 할 말이 없어. 할 말이 없어. 아니, ASMR 그게 뭔데? 어떻게 하는 건데? 난 모르겠어. 난 모르겠다고. 이 정도 했으면 만족했겠지? 그치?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모쏘라다 0공파리파습니다 공파리파의 A S M R 감사합니다 Show